네, 안녕하세요. 기자 클리퍼입니다. 상대 티모시님이 마스터네요.
필수야.
아, 이제 티모시가 쓸 줄 아는 사람이 잡으면 되게 무서운 캐릭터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까불지 말지.
무서울 것 같아요. 무섭습니다. 네. <laughs> 과연 사거리도 그렇고
약 보지 말라고. 읽어볼까?
상대로 클리브님이 있구나. 앞에 제키엘. 아, 나야? 공을 타셨네요. 아마 그냥 공 타시지 않을까 싶은데.
펜과 수첩은 필수야. 까불지 말지.
립이나 먹읍시다. 아, 이건 말도 안 된다. 아, 이거 도와야 돼?
안 돼.
<laughs> 사일런트 나잇 볼 수 있으니까. 이거 병, 아, 지케이님 궁 아직 안 돌았으려나? 벽 넘어서 묵시록 같은 거 조심해야 되거든요.
읽어볼까?
너무 오래 붙잡고 있지 맙시다.
비켜봐.
우와, 나랑 친구할래?
읽어볼까?
어차피 잡을 것 같으면은 먼저 한 발자국 빼가지고 이런 립 같은 거 먹어야 돼요. 안 그래도 성장력이 낮기 때문에. 아, 나다. 최심장? 여기서 소리가 나는데? 지금 스캐닝 읽혔죠? 이거 되게 오래 가기 때문에 이제
얕보지 말라. 읽어볼까?
티모시님 고립 썰리고 계시네, 잭한테 소리가. 요 맵상에 여기에 티모시가, 상대 티모시가 보였는데 최심장 소리 듣고 바로 물러가시죠.
읽어볼까?
상대는 누가 공이고 누가 방인지 구분이 안 가네.
들어가. 읽어볼까?
기상기. 티모시님 이쪽 오고 있죠? 뒤로 돌았다. 아! 아, 단죄 진짜 아파요. 공타면 저거. 무슨 말도 안 되는 데미지야. 이쪽 누가 있었는데? 아마 백업을 간다면 이쪽일 텐데 백업 안 갔네요. 어차피 마틴은 죽겠다 싶으셨는지.
실례.
아, 이거 트랙 다운으로 피했는데. 아, 여기도 있어.
왜 이러시나.
무빙. 클리브 움직임은 다 깨고 있죠, 진짜. <laughs> 3, 방버프 셋이야, 저쪽? 그러면 당연히 모자를 가야지.
필수야. 읽어볼까?
근데 방금 상대 클리브님이 조율을 켜고 계셨다면 무슨 짓거리를 해도 못 벗어났을 겁니다, 아마.
들어가. 읽어볼까?
손을 잡아줘.
물려고 저러시나? 너무 멀어요, 지금 딜러진과 거리가.
읽어볼까?
더는 망설이지 않을 거야.
아, 죽었나?
실례. 매트리죠. 까불지 말지.
아, 이거 도핑 타이밍이 안 됐구나. 아, 씨. 이거는 진짜 창피한 실수다. 버거 타이밍을 안 봤다. 방금 그냥 쭉 빠졌어야 되는데 난간에 타버렸네요. 난간 탄 이상 능파 맞나? 능파미보 그 다음 무릎차기, 그걸로 떨어져 주었겠죠?
가볼까? 특종이 바로 눈앞이야. 매트리죠.
난간에 탄 순간부터 이미 패배의 원인.
실례.
가끔 이래요. 도핑 타이밍 안 보다가 아드레날린을 못 반다든지.
펜과 수첩은 필수야.
말리고 있으면 별 수 없습니다. 극공 가야죠. 아, 또 물리셨어?
매트리죠. 실례. 들어갑니다.
스캐닝. 마틴이다, 앞에. 계속 거리 유지해주는 게 포인트. 앞쪽에 아무도 안 보인다. 아, 왜? 이게 왜 걸려? 옆으로 닿는 순간까지도 안 걸렸는데. 한타 계속 이상하네.
다들 한마디씩만 해주지.
이게 저쪽 조합이 저렇게 된 이상 무조건 냅둬도 들어오는 조합이라 저희가 먼저 구태여 들어가는 게 아니라 들어온 거 잡는 형식으로 가야 되거든요. 마틴은 바로 빠져야 된다.
내가 지킬 거야.
들어가. 안 돼.
아, 분명히 이거는 잘 물렸거든, 아니 잘 물었거든요? 근데 왜 원딜분들 다 이쪽으로 가시고 미아님 머뭇머뭇.
가볼까? 특종이 바로 눈앞이야. 매트리스. 읽어볼까? 비켜봐. 아이고, 펜과 비켜봐. 필수. 읽어볼까?
나랑은
연계 진짜.
펜과 수첩은 필수야. 매트리스. 읽어볼까?
트루퍼 벨로스 EX 이거까지 먹을 수 있나?
비켜봐. 읽어볼까?
내가 지킬 거야.
아!
내가 지킬 거야.
깜짝이야. 아, 잡기 하려고 했는데 거리가 약간.
더블 킬.
매트리스. 펜과 수첩 읽어볼까?
비켜봐. 야, 물러서. 아, 어지러워. 비켜봐. 읽어볼까? 얕보지 말라고.
앞쪽에 홀딩하고 계시나?
펜과 수첩은 필수야.
애매하다. 상대 리스폰이 돌아오긴 하는데 저만큼 들어가 버리시.
아니다.
와, 이게 맞아? 뒤쪽에 제킬. 진짜 위험했죠 방금. 특히 골목 한타에서. 이거 호자는 욕심이고, 욕심이라기보단 불가능이고.
필수야. 매트리스 읽어볼까? 얕보지 말라고.
여기 있으면 체력 회복. 벨로스? 벨로스라. 공버프.
들어가. 읽어볼까?
이쪽에 누구 있었는데? 아! 기억 켜졌다. 죽어요 이거.
멋진 비사.
전부 정리됐다.
비켜봐.
읽어볼까? 펜과 수첩은
상대 결국에 들어오면서 시작하니까 기억해졌는데도 잘 대처하니까 한타 이겼죠? 들어온 거 잡는 한타가 무조건 유리합니다. 클리브 있는 쪽은. 상대도 클리브님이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들어가면 불리하는 겁니다. 이게 다 근딜이라 미아님 살아있었으면은 그래도 안 되나? 그래도 안 됐을 것 같기도 하고.
비켜봐. 읽어볼까?
이거 무콤 딱히 필요 없는 것 같아요. 딜 안 부족합니다.
읽어볼까? 얕보지 말라. 실례. 들어가. 실례. 읽어볼까? 펜과 수첩은 필수야. 얕보지 말라고.
근데 이게 <coughs> 양쪽에 클리브가 있으니까 후반 한타에서 한번 삐끗하면 지금 저희가 겨우 승기를 잡은 상황이지 이 상태에서 한번 뒤집히면 게임 끝납니다. 진짜 조심해서 물어야 돼요. 번지? 번지는 아닌데? 저런 거 조심해야 되는데.
매트리스. 펜과 수첩은 필수야.
불멸자가 켜져 있으셨던 것 같긴 한데 불멸자라고 진짜 불멸은 아니기 때문에.
비켜봐. 읽어볼까? 매트리스. 실례.
방버프. 이거 먹으면은 그대로 한타만 제대로 이기면은 이거 먹고 게임 그대로. 그러니까 한타랑 trooper가 동시에 trooper 한타가 벌어졌을 때 어차피 누가 죽는다고 해도 4단계 방버프는 누구 죽은 사람을 다 부활시켜주기 때문에. 아, 근데 티모시님 너무 깊은 데까지 들어가셨는데 지금 차라리 가까이 계셨으면은 저 제키를 물었어도 되죠? 아, 에반데? 기억까지 켜져 있어가지고. 아, 진짜. 이게 맞는다고?
멀었어, 멀었어.
이겼네? 이겼어? 뭐가 어떻게 된 거지? 저 지금 두 명 보느라 신경을 못 썼거든요? 어떻게 티모시님도 안 죽고 살아있지? 기적인가? 버그인가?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어쨌든 결국 이 게임은 후반 게임입니다. 클리버 있는 이상. 후반에 한타 잘해가지고 이겼네요. 수고하셨습니다.